사사기 7장 15절부터 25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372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15절을, 우리 성도님들 16절을 함께 교독하면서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함께 봉독합니다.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이 함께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미디안 병사의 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승리를 확신하게 된 기드온이 마침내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발하셨던 300명의 정예 용사들을 거느리고 미디안 연합군을 공격해서 격파하는 장면입니다.
이 전쟁에서 기드온과 그의 300명의 용사들은 칼과 창으로 싸우지 아니하고 오직 나팔과 항아리, 횃불만을 가지고 싸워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이와 같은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의 승리는 결코 그들의 인간적인 힘과 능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에 대한 믿음에 달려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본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본문이 주는 교훈을 하나하나 자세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통하여 배울 수 있는 교훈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가장 좋은 비결은 우리 주님께서 행하는 대로 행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자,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자, 17절 말씀을 보면 기드온은 그의 300명의 용사들에게 미디안 공격 방법을 지시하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해라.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즉 자기가 하는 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미디안 연합군을 물리치고 승리할 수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실제로 기드온의 300 용사들은 다른 어떤 방법도 쓰지 않고 오직 기드온의 명령을 따라서 기드온이 행한 대로 따라했을 때 13만 5천 명에 이르는 엄청난 대군을 물리치는 놀라운 전과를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오늘 사단과의 정적 전쟁에 있는 우리에게 과연 어떻게 싸워야만 적을 무찌르고 승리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드온의 300용사가 그들의 대장되는 기드온이 행하는 그대로 따라 행하였던 것처럼 우리들 역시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대로 따라 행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드온의 300용사가 엄청난 수의 미디안 그 연합군을 무찌르고 승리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막강한 대적 마귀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행할 때 가장 효과적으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로 마귀, 곧 사탄을 멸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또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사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셨기 때문입니다. 즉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사셨던 그 예수님의 짧은 생애는 사탄의 권세를 물리치고 승리하는 삶의 가장 완전한 표본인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의 생애를 따라가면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의 사람들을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셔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수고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위하여 수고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눈물 흘리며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위하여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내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위하여 자신을 기꺼이 희생할 줄 알아야 합니다. 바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셨던 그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우리의 대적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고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비결입니다. 예수님의 발자취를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 가신 길과 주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행하며 믿음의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또 본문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교훈은 심판의 날은 도둑같이 갑자기 임한다라는 겁니다. 19절부터 22절까지의 내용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 기드온과 그가 이끄는 300명의 용사가 미디안 진영에 이르러 나팔을 불며 가지고 온 항아리를 부수는 동시에 횃불을 들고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라고 외치자 미디안의 병사들은 소리를 지르며 도망하기도 하고 친구끼리 같은 편끼리 서로 칼로 치기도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미디안 병사들이 이처럼 크게 당황하며 갈피를 잡지 못하고 허둥댔던 이유는 바로 기드온과 그의 용사들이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그리고 너무나도 가까이에서 미디안 병사들을 놀라게 하는 일련의 행동을 취했기 때문입니다.
즉 미디안 병사들은 기드온이 이끄는 병사들이 날렵할 뿐만 아니라 300명이라는 아주 적은 인원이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진영 가까이에 접근하는 것을 전혀 눈치채고 있지 못하다가 갑자기 자기들 진영 아주 가까이에서 엄청나게 큰 소리와 함께 많은 횃불이 밝혀지자 이스라엘 병사들이 이미 자기들의 진영에 진입한 것으로 생각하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저항하는 것은 엄두도 내지 못하고 오직 살아남기에만 급급하여 닥치는 대로 칼을 휘두르며 도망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처럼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갑작스럽게 임합니다. 그래서 그 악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을 절대로 피할 수 없게 하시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곳을 심판하셨을 때 그곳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그 누구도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사위들은 하나님께서 그 성을 심판하여 멸하실 것이라는 그 롯의 말을 듣고서도 그 말을 믿지 않고 농담으로 여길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소돔과 고모라의 거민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의식하지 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갑자기 임하였기 때문에 그곳 거민들은 단 한 사람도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마지막 날 임할 하나님의 심판도 이와 같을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때, 그래서 악인이 그 악행하기를 두려워하지 않을 때, 갑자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여 단 한 사람의 악인도 그 심판을 피하지 못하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부터 3절 말씀 한번 화면에 띄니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깨어서 이 심판의 날을 대비하는 지혜로움을 배우셔야 합니다.
결코 하나님의 심판이 더딜 것으로 생각하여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의 심판이 더딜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그래서 그 심판의 날을 준비하지 못하고 대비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바로 지금이 하나님의 심판이 가장 가까운 때에 있음을 명심하고 오직 깨어 언제라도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19절 말씀을 통해 한번 배울 수 있는 교훈을 찾아봅니다. 19절 말씀, 오늘 본문 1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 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아멘. 마지막 심판날에 울릴 천사들의 나팔 소리는 악인에게는 심판을, 그리고 의인에게는 구원을 알리는 신호가 된다라는 겁니다. 방금 읽은 19절을 보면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의 용사들이 이경초에 미디안 진영에 이르러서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깨뜨렸다라고 합니다. 바로 이 나팔 소리와 항아리 깨지는 소리를 신호로 해서 기드온의 군대와 미디안 연합군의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이 전쟁의 시작은 곧 미디안 사람들로부터 7년간의 압제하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구원의 시작이었으며, 또한 동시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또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였던 미디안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시작이었습니다. 따라서 기드온과 그의 용사들이 미디안 진영에서 크게 울려 불었던 나팔 소리는 곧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구원을 알리는 신호인 동시에 미디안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리는 신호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구원을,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대적하였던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리는 신호가 되었던 이 기드온의 나팔 소리는 이 세상 마지막 날에 온 세상에 울려 퍼지게 될 천사들의 나팔 소리를 예표합니다. 즉 이 세상의 마지막 날 온 세상에 울려 퍼지게 될 천사들의 나팔 소리도 기드온이 미디안 연합군이 진치고 있던 모래산 앞 골짜기에서 크게 울려 불었던 나팔 소리처럼 하나님의 백성된 의인에게는 구원을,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인들에게는 심판을 날리는 신호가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나팔 소리와 함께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영원한 천국을 상속받기 위하여 하늘로 들리게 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를 대적하였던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히 타는 지옥불 속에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마지막 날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0절 31절 말씀입니다. 화면에 뜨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25장 31절 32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5장 32절 32절 시작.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25장 46절 넘겨주세요. 시작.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말씀하신 표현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였던 모든 자들은 영벌에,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은 영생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에 모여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는 과연 세상 마지막 날에 그 천사들의 나팔 소리를 어떠한 소리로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 천사들의 나팔 소리가 무서운 심판과 징벌의 신호입니까? 아니면 기다리고 기다리던 구원과 영생의 신호입니까? 그것은 오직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자, 곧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섬기는 의인이 되느냐, 아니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자기만을 위해 사는 악인이 되느냐에 달려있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며 그의 뜻대로 살아가는 의인이 된다면 그 나팔 소리는 우리에게 천국에서의 영생복락이 시작됨을 알리는 구원의 신호가 되겠지만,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오히려 그를 대적하는 악인이 된다면 그 나팔 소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 심판받고 영원한 지옥불 속에 던져지게 됨을 알리는 무서운 심판과 징벌의 신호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배반하여 떠남으로 세상 마지막 날에 울릴 나팔 소리를 심판과 징벌의 소리로 듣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그의 뜻대로 살아감으로 그 나팔 소리를 구원과 영생의 소리로 들을 수 있는 우리 우석교회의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교훈은 20절 말씀입니다. 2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아멘. 20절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 있는 교훈은 이스라엘에게는 여호와의 칼, 여호와의 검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성령의 검, 성령의 칼이 있다라는 겁니다. 20절 보면 기드온과 그가 이끄는 300명의 용사들은 미디안 연합군의 진영에 서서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순 후에 왼손에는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는 나팔을 들어 불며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외쳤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 보아야 하는 사실은 그들은 그 양손에 어떠한 공격 무기나 또는 수비할 수 있는 무기나 갖고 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칼이나 창이나 방패 같은 것을 들고 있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300명의 용사들은 단지 양손에 횃불과 나팔만을 들고 그것으로 13만 5천 명에 이르는 미디안 연합군을 물리치겠다고 지금 미디안 연합군 진영 한복판에 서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 이것은 정말 어리석고도 무모한 일입니다. 만약 미디안 연합군이 이 기드온의 생각처럼 항아리 깨지는 소리나 함성 소리, 그리고 일시에 밝혀진 횃불에 놀라지 않았다면, 그래서 두려움에 빠지지 않고 차분하게 전후 좌우에서 벌어지고 있는 형편을 잘 살펴서 대응했다면 기드온과 그의 용사들은 그 밤에 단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고 모두 죽임을 당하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이 이처럼 무모해 보이는 작전을 감행하였던 이유는 그가 이 전쟁이 처음부터 자신들의 칼이나 창으로 싸워 이길 전쟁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기드온은 그 전쟁이 자기들의 창이나 칼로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전쟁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칼과 그 하나님께 대한 믿음으로 싸워야만 이길 수 있는 전쟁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손에 칼과 창을 들지 않았던 겁니다. 이처럼 기드온이 자기들의 칼과 창이 아닌 오직 여호와의 칼로 싸우려 했을 때 그는 단 300명의 용사만으로도 13만 5천 명에 이르는 미디안 연합군을 완전히 섬멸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군사된 자들은 자기 자신의 칼과 창으로 싸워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는 결코 적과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군사된 자들이 승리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칼로 싸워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완전한 승리가 보장되는 겁니다. 이것은 오늘 하나님의 군사로 부르심을 받아 사탄과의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우리들 역시 우리의 인간적인 힘과 능력으로 마귀 사탄과 싸워서는 안 되며 오직 성령의 검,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워야 하는 겁니다. 광야에서 40일간을 굶주리신 후에 사탄의 도전을 받았던 예수님께서는 그 사탄을 물리치기 위하여 그 어떤 인간적인 힘도 능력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용하셨던 유일한 무기는 오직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여 사탄을 대적하였을 때 사탄은 예수님 앞에서 완전히 패하여 물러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은 사탄과의 영적 전쟁을 치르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권고하면서 특별히 에베소서 6장 17절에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 읽겠습니다. 시작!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권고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칼, 여호와의 검이 있었다면 우리에게는 성령의 검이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울 때 사탄을 물리치고 완전한 승리를 쟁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부딪혀오는 사탄의 유혹과 도전을 결코 우리 자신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오직 모든 일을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판단하고 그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우리의 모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항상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입니다. 사랑하는 우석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미디안 연합군을 진멸하셨던 방법은 사실 그렇게 신비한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기드온이 미디안 연합군을 공격한 시점이 서로를 쉽게 알아볼 수 없는 칠흑 같은 밤이었다는 점과 또 미디안 연합군이 진을 치고 있는 장소가 골짜기로서 기드온과 그의 용사들의 함성 소리와 나팔 소리가 실제보다도 훨씬 크고 가깝게 들렸을 것이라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이 서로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못한 미디안, 아말렉, 동방의 연합군이었다는 점, 이런 점 등을 미루어 볼 때 이와 같은 일은 굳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이 일이 하나님께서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라고 말합니다. 결코 기드온의 지혜나 또는 우연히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언제나 설명될 수 없는 신비한 방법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아주 많은 경우에 있어서 우리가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인과의 원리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흔히 설명될 수 없는 신비로운 일만 하나님의 일로 인정하고 그러한 일에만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나을 수 없는 불치병을 고쳐주신 것은 하나님의 역사로 생각하고 감사하면서 아침에 눈을 떠 새날을 맞이하게 하신 것, 그리고 큰 병 없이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로 생각하지 않고 그것에 감사할 줄도 모릅니다. 이것은 실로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고 마땅히 감사해야 할 일에 감사하지 못하는 그릇된 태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고 감사할 줄 아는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하든 이해하지 못하든 우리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생명을 유지하며 살아가고 있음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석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고 구원의 나팔 소리가 울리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더 건강하게 지키며 주님 가신 길을 깊이 묵상하며 그대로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신앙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용사로서 마지막 심판 날 때까지 악인에게 심판을 알리는 신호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알리는 신호가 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되게 해달라고, 또한 어느 날 갑자기 심판 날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심판의 날을 잘 준비하여 때를 잘 기다리면서 하나님 오시는 날을 준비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 가신 그 일 그대로 잘 따라갈 수 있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들 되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영적 전쟁 가운데 있는 저희들